올해 고등학교 1학년 된 09년생들 잘 들어. 2028년도 대입에 관해서 설명 한번 해줄게. 너네가 이제 학교 들어간 지 2주 정도 됐으니까 바뀐 평가 제도에 대해서는 충분히 들었을 거야. 기존에는 9등급제로 학생들을 평가하고 나뉘었단 말이야. 근데 올해부터 너네 09년생 당신들부터는 이거를 5등급제로 개편을 했대. 내가 일반고 기준 수시 관점에서 한번 이야기를 해줄게. 이런 거 글씨 쓰고 도형 같은 거 그리는 거는 짧게 짧게 편집 부탁드립니다. 아, 근데 세모로 그려야 되나? 아, 이런 말 하면 안 되나요? 편집할 때 이런 거 어차피 자를 수 있죠? 편집자님. 아, 세모로, 그냥 네모로 해야겠다. 자, 보면 기존의 9등급 제도에서는 1등급을 받기 위해서는 상위 4% 안에 들었어야 됐거든. 근데 바뀐 5등급제에서는 똑같은 1등급인데 10% 안에만 들면 1등급이라는 점수를 주겠다는 얘기야. 그러면 이제 등급 받기가 쉬워졌으니까 대학교를 더 잘 갈 수 있지 않을까 라고 생각하는 학생들이 굉장히 많아졌어. 근데 그건 잘못된 생각이야. 왜냐면 1등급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우리나라 고등학생이 1000명이 있다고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기존 9등급 평가제도에서는 1등급 받는 학생이 40명이었어. 내신 1.0이 찍히는 아이들이 40명이었는데 바뀐 등급제에서는 어때? 바뀐 등급제에선 100명이 찍힌단 말이야. 수치상으로 똑같은 1.6, 1.0이야. 근데 똑같은 1.0을 받는 학생이 60명이 늘어났어. 근데 너네가 가고 싶은 상위권 대학의 자릿수는 이미 정해져 있어. 작년까지 너네 09년생 전 세대까지 이 40명이 위에서부터 차례로 자리를 메워왔단 말이야. 근데 수치상으로 똑같아. 근데 그런 애들이 60명이 더 있네? 대학교 입장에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뭔가 새로운 기준을 만들거나 입시 제도를 손을 대야겠지. 대학 입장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자. 내가 대학교에서 원하는 원석이 있어. 쬐끄만 원석이 있는데 그 원석은 크기가 아주 작아요. 그래서 이렇게 오목조밀한 채 위에다가 돌멩이들하고 원석이 섞여 있는 그런 것들을 올려놓고 들들들 볶으면 원석이 이 작은 구멍으로 똑 빠져나왔단 말이야. 근데 이제 어때요?
채가 너덜너덜해지고 넓어졌단 말이야. 그러면 어때? 내가 원했던 원석뿐만 아니라 다른 알맹이들도 우르르 떨어질 거 아니야. 그 말은 뭐야? 구분이 안 됩니다. 구분이 안 된다는 건 뭐야? 변별을 못 한다는 이야기죠. 그러면 기존의 내신으로서 어떻게 변별을 하던 그런 게 이제 안 되니까 내신의 어떤 영향력이 눈으로 보여지는 영향력 자체가 줄어들었다는 이야기야. 그럼 대학교 입장에서 어떤 조치를 취할 수 있을까? 첫 번째로 내신만으로 100% 대학을 가던 전형을 폐지하거나 파워를 약하게 줄여버릴 수가 있겠죠. 여기에 어떤 조건을 걸 수 있을까? 최저 등급 컷을 올려버리거나 최저 등급이 적용되는 과목 수를 늘림으로써 변별을 더 하겠다는 이야기야. 두 번째, 이제 예전에는 공부를 좋은 등급을 받기가 어려우니 좋은 등급을 받는 학생은 성실한 학생일 것이다 라고 평가가 됐는데 이제는 이게 좀 애매하다는 거야. 이제 애매해. 그래서 비교과적인 역량을 보고 학교 생활을 어떻게 했는지, 학교는 잘 나왔는지, 우리 과에 왜 오고 싶은지, 우리 대학에 왜 오고 싶은지, 우리 과에 오고 싶은 꿈을 가지고 일관적인 학교 생활을 했는지, 애는 착한지 보겠다는 이야기죠. 그래서 너네들이 해야 될 건 뭐야? 생활기록부를 잘 챙기셔야 된다는 얘기야. 왜 너네도 이제 새학기니까 새로 보는 친구들하고 말 조금만 해보면 알 거 아니야. 얘가 착한 애인지 어떤 애인지 바로 알 수가 있죠. 그런 것처럼 그런 기준을 대학교에서 당신들에게 적용하겠다는 얘기야. 애는 착한지 봐야 될 거 아니야. 그래서 이제 사실 예전에는 수시든 정시든 이제 가는 길이 좀 다르고 명확했어요. 해야 될 게. 근데 이제부터는 약간 하이브리드 인재가 돼야 돼. 이것저것 다 해야 돼. 성적을 잘 챙기는 건 기본으로 하고 나중에 혹시 모를 2028년도 대입에 학교들이 어떤 조건을 가져올지는 아직 아무도 몰라요. 그때를 대비해서 모의고사 공부도 어느 정도 해야 돼. 너무 방치하면 안 되고 수능 준비도 하면서 내신도 잘 챙기려고 노력하면서 너네들의 일관성 있는 스토리를 만들어가고 생활기록부 잘하고 지각 같은 거 하지 말고 어떤 이런 세부적인 특기사항, 비교과적인 역량을 잘 챙기셔야겠죠. 결론은 열심히 하란 얘기예요.
막 이것저것 가려서 공부하면 안 되고 모든 과목을 다 열심히 공부하려고 노력을 하세요. 다음엔 수능편으로 올게.